안녕하세요, 보현입니다. 오늘은 절에서 고사리를 어떻게 볶아 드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고사리를 불려서 이제 우리 법당 뒤에 고사리가 나거든요. 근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고사리를 이제 말렸던 거 불려서 삶아서 이렇게 이제 좀 담궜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통통하게 이렇게 고사리가 나왔죠. 그럼 이거를 팬에다가 올리고요. 기름을 살짝 두릅니다. 그리고 불을 켜고 여기에 조선간장 하나는 안 되고요. 하나는 좀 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 모자르게 한 8억 정도, 참기름은 한 스푼 조금 넘네요. 그리고 볶습니다. 여기에 이제 볶으실 때 요거는 들깨가루예요. 근데 고사리만 볶는 것보단 들깨가루를 한 스푼 넣고 볶으시면 보기도 좋고 맛도 굉장히 좋아요. 아시죠? 댁에서는 파, 마늘 쓰세요. 절에서는 고사리 볶을 때 이렇게 들깨가루를 넣거든요. 한결 고소하고 한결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깨소금을 좀 넣습니다.
고소합니다. 근데 싱겁습니다. 아까 한 스푼을 안 넣었더니 조금만 더 추가합니다. 불을 끄고요. 다시 간을 볼까요? 맛있습니다. 고소하고요. 그래서 소금을 여기다 살짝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간단해요. 이제 불리고 삶고 요런 시간이 걸리죠. 그러니까 이렇게 고사리를 들깨가루를 넣고 한번 볶아 드셔보십시오. 5cm 안 들어가도 맛이 있습니다. 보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